네, 오늘은 저희 등 운동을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등 준비됐어?
네, 준비됐습니다.
네, 저희는 운동하기 전에 웜업 효과로 러닝을 10분 정도 하고 본 세트 들어가고 있습니다.
7, 8, 9, 셋, 넷, 다섯.
자, lat pull.
네.
네, 지금은 저희 랫 풀다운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임펄스 특유의 부드러운 질감이 좋아서 저희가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오픈한 지 4년 정도 된 지점인데 아직까지도 케이블하고 이런 질감이 새 제품하고 똑같습니다. 자, 다음 운동은 다 쓰고 계셔가지고 <laughs> 저희는 항상 운동을 즉흥으로 하기 때문에
바로 롱 풀로 가십니까?
롱 pull 하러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저분은 저희 지점 대표님이신데 평상시에 잘 안 나오시거든요. 저희 왔다고 지금 옷까지 차려입고 왔습니다.
인간미가 없어서 물 한 잔 먹고 갑시다.
네.
아, 사주십시오. 아이스. 네. 저희 대표님이 돈을 잘 안 쓰는데 오늘 커피를 사신다고. 아, 손이 떨려가지고. <laughs> 설정 아닙니다, 이거.
제 얼굴 보시면 아시겠죠? 진짜 찐입니다.
중간 쉬는 텀에 또 헬스장 깨알 자랑 없으실까요?
뭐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팀 터틀렛은 전부 임펄스 머신을 쓰다 보니까 기구들이 전체가 다 질감이 좋습니다. 질감이 좋다고 제가 계속 표현을 드리는데 타 브랜드 머신을 써보시면 다 장단점이 있겠지만 질감이 좋지 않은 기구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기구를 당길 때 뭔가 기구가 씹힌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뭔가 앞에서 누가 잡는다는 느낌으로. 그럼 운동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극이 끝까지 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부드러운 질감을 조금 포인트를 많이 주고 생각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저희 임펄스가 그런 부분에 대한 질감이 엄청 좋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지금 대구 상인점인데 저희가 지하거든요. 지금 지하인데도 공기청정기도 있고 공기순환 덕트도 있기 때문에 조금 지상에 있는 센터랑 똑같은 공기질을 좀 제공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운동하는 것도 편하고 호흡이. 이건 참고로 저희 임펄스 제품이 아니에요. 아니다 보니까 좀 뭔가 아담하죠. 이런 머신들을 보시면 프레임 자체가 엄청 커요. 프레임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운동하는 사용자한테 타격감이 더 묵직하게 다가오는 거죠. 이런 기구들은 운동을 하다 보면 힘 좋은 사용자들은 기구가 들썩들썩해요. 기구가 옆으로 움직이기도 하고요. 저는 임펄스 빠돌이라서 <laughs> 아, 이 기구가 낯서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확실히 좀 가벼운 느낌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가볍다 해서 다 꽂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laughs>
하극상인데.
<laughs> 아예 전혀 아닙니다. 에이.
내가 8개 했는데 15개를 해버리네. 자자자, 가자.
이 기구가 안 맞는 <laughs> 걸로 확인해.
제가 이 친구보다 나이가 많아가지고 <laughs> 어드밴티지를 좀. 와, 뭐하지? 덤벨?
덤벨이 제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대구 저희 상인점은 40kg까지 덤벨이 있는데 저희가 40kg 있으니까 30kg로 하겠습니다. 저희는 <laughs> 40kg는 다칩니다. 이거 하고 뭐 할 건데? 자, 뭐 했지? 풀오버, 풀다운, 롱풀, 롱풀.
Pullover, pulldown, long pull, machine row, 덤벨 마지막에
오늘 6개 하기로 했나?
예, 5개로.
타협 좀 볼까? <laughs>
<laughs> 대표님 찐막이죠.
찐마. 아, 서있을 힘도 없다. 7, 8, 9, 10. 자, 오늘 저희 등 운동 5가지 다 했는데요. 처음에 케이블 풀오버, 그 다음에 랫 풀다운, 그 다음에 long pull, 그리고 pin machine long pull, 마지막으로 덤벨 로우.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다 했고요. 이게 혼자 운동하는 거랑 파트너랑 운동하는 거랑 너무 차이도 많이 나고, 그리고 제3의 눈이 있으니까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대구 상인점 장소 협찬해 주신 저희 지점 대표님께도 감사드리고, 근데 조금 더러운 것 같아요. 저희가 팀터틀랫은 전지점이 청결한데 좀 더러운 것 같고, 이게 제가 더럽다고 말하는 거는 이제 머신에 먼지가 조금 있어요. 그 정도도 저희는 더럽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용하시기에는 아무 불편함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이 파트너 하신 분은 좀 소감이
저는 <laughs> 늘 대표님하고 운동하면은 정말 진이 빠질 정도라는데, 사실 제가 대표님께 운동을 같이 해달라고 말씀드릴 때도 많아가지고 우리 저는 되게 같이 하면은 많이 배우고 해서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근데 진짜 이게 설정이 아닌 게 저희 물 뿌린 적 없거든요. 진짜 땀입니다. 그래서 진짜 오늘 좀 힘들었고, 일반 분들이 따라하기 쉬운 종목으로 저희가 운동을 좀 했어요, 오늘.
다 땀입니다.
그래서 뭐 선수분들은 당연히 본인만의 룰이 있으니까 본인만의 룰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저희 센터를 이용하시는 주요 고객층들은 초보분들도 있고 어느 정도의 매니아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눈높이에 맞는 운동인 것 같아서 뭐 영상도 보시면서 좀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커피 먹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laughs> 커피는 운동하기 전에 먹어야 되는데. 이상 쎄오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